뮤지엄의 진입로에서 마주하게 되는 입면의 모습입니다. 역사성이 강한 선정릉에서 존재감을 드러내지 않으며 자연 속에 조용히 녹아듭니다. 내부는 로비와 매표소, 교육공간 등으로 구성됩니다. 로비를 지나 외부로 나오면 넓은 수공간이 보입니다. 경사로를 따라 내려가며 전시에 대한 기대와 수공간으로 들어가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지하로 내려오면 뮤지엄의 중심 공간인 아트리움과 마주합니다. 일부 유물만을 전시하던 기존 방법이 아닌 보이는 수장고 역할을 하는 사일로를 설치하여 관람객이 보다 많은 유물을 감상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아트리움을 따라 나열된 문인석과 무인석들은 관람객이 조선 왕릉의 변천을 한눈에 짐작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전시 공간입니다. 한옥의 창호에서 영감을 받은 금속 프레임을 벽체 대신 사용하여 공간 사이의 폐쇄성을 극복하고 내외부의 시선 교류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상설 전시 공간은 벽면의 아트월형 전시대 사이에 넓은 공간이 있어 전시 목적과 규모에 따라 자유로운 평면 계획이 가능합니다. 대형 오브제 중심의 전시와 다수의 유물을 선보이는 전시의 모습입니다. 벽과 천장을 간결하게 하여 관람객이 온전히 전시와 유물에 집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A매스와 C매스 사이 조각공원의 모습입니다. 천장의 보이드를 통해 선정릉의 빛과 바람이 지하로 관입되며 그 사이를 오가는 시민들을 통해 일상과 비일상이 서로 조화됩니다. 수공간을 중심으로 관람객이 모여들며 선정릉은 비일상적인 닫힌 공간에서 머물고 휴식하고 사색하는 열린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조각공원 아래 B매스의 지하공간입니다. 지상의 밝고 넓은 공원과 대비되는 좁고 어두운 통로 속에서 관람객들은 지상에서 스며드는 자연광에 의지하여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갑니다. 통로를 지나면 왕릉 전시관에 도달합니다. 일상적인 육면체 공간이 아닌 소실점 없는 원형의 공간으로 자연광이 관람객들을 중심으로 인도합니다. 백색 콘크리트로 재해석한 왕릉과 이를 수호하는 십이지신상은 관람객들을 압도합니다. 전시관의 중심에 놓인 석실은 마치 왕릉 내부에 있는 듯한 신비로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모든 관람을 마치면 지상으로 올라와 선정릉의 풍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조선왕조의 정신을 은유하는 백색 콘크리트의 순수한 매스는 자연광을 받아 고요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전시의 여운을 극대화합니다. 내부의 빛과 그림자는 태양을 따라 계속 변화합니다. 이를 통해 역사는 단절된 과거가 아닌 살아 숨쉬는 우리들의 기억임을 깨닫게 합니다.
시공간적으로 단절되었던 선정릉은 이제 시민들에 의해 어루만져지며 일상이 담긴 비일상의 장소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